안녕하세요. 암 수술 전 관리 전화밀링의 박종기입니다. 이제 SB 주사를 이용해서 그 폐암을 치료한 저희 환자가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안양에 있는 S병원에서 2008년부터 4년 동안 폐암, 비소세포암 환자, 수술 받을 수 없는 사람, 그리고 항암제 해도 잘 듣지 않는 사람들을 임상으로 모집해서 임상 실험을 하고 있었는데, 저희 병원에 있는 40대 남자 환자와 여자 환자를 그 임상 후보자로 보냈습니다. 그 남자 환자는 폐암 비소세포암 가운데 상피세포암 환자였고, 여자 환자는 비소세포암 선암 환자였습니다. 두 사람 다 그 암 덩어리가 한 3cm 정도 됐는데, 폐에 있는 그 암에다가 직접 주사를 주고 또 정맥으로 주사를 주고, 그렇게 해서 한 사이클이 이제 4일간 그렇게 치료를 하고 열흘 있다가 이제 또 4일 하고 그렇게 해서 6사이클을 마쳤습니다. 6사이클 마치고 이제 그 암 그 치료를 SB 주사로 하기 전에 찍은 이제 CT와 그 다음에 마친 다음에 찍은 CT를 비교해서 판독한 결과, 남자 환자는 그 종양 크기가 50% 절반을 줄었고, 여자 환자는 60%가 줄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볼 때도 폐 기능이나 호흡이나 모든 것이 월등하게 좋아지고 또 운동 기능이나 식사나 모든 것이 좋아져서 정말로 이 치료 환자 두 분은 성공적인 치료라고 생각을 했고, 그 여자 환자분은 그 후에 얼마 있다가 완치됐다고 하고 그냥 퇴원했습니다. 그리고 남자 환자는 꽤 오랫동안 여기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암 그 환자에게 암 덩어리에다가 이 항암제를 직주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암 치료제의 독성이 적어야만 그렇게 할 수 있지, 독성이 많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치료제는 그렇게 직주하고 또 정맥으로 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치료가 잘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저는 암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러한 생약으로 만든 부작용이 별로 없고 암덩이에게 직주를 할 수 있는 항암제가 한국에서 작은 제약회사에서 개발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고, 이제 항암제가 하나 나오려면은 대개 1조 원 정도의 비용이 드는데 이렇게 좋은 항암제가 한국의 작은 제약회사에서 만들어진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우리 환우들이 그 치료 혜택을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